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새로 쓰는 세팅 가이드의 주인공은 신경원입니다. 요즘 다음 주력 메타로 예상되는 소환수 조합에 대한 이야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는데요. 또 현재 소환수를 가진 캐릭터들 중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경원이죠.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경원은 5성 한정 캐릭터이고요. 번개 속성의 지식 캐릭터입니다. 출시 당시에는 광역 형태의 공격으로 눈길을 사로잡았고 이후 스토리에서는 정말 멋진 명장면을 많이 보여준 캐릭터인데요. 그런 만큼 해외에서 종종 인기 투표를 하면 항상 상위권, 그중 남캐 기준으로는 1, 2등을 다투는 정말 인기 많은 캐릭터입니다. 경원은 광역 공격을 사용하는 지식 캐릭터이지만 주력기인 신군의 공격 덕분에 적이 소수든 다수이든 상관없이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요. 추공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출시 이후로 이런저런 유물 장신구의 변화가 존재하는 만큼 오늘은 경원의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광추인데요. 한때 경원은 전광만 남겼다라고 할 정도로 범용성과 성능 모두 뛰어난 전광이 가장 좋습니다. 이 광추는 경원이 없는 분들도 원하시는 광추인지라 최고의 선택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조건부로 공격력과 가피증을 얻을 수 있는 은하철도의 밤, 그리고 안정적으로 높은 가피증을 받을 수 있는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도 추천을 드립니다. 무료 광추 중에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아침 식사 루틴도 괜찮고요. 화면에는 없지만 은하 함락의 날 같은 경우에도 조건에 따라 딜의 차이가 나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루틴 광추와 비슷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물인데요. 여전히 대공 세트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 2순위로는 뇌전 세트, 그리고 학자랑 뇌전 둘둘로 섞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대공이랑은 좀 차이가 납니다. 확실히 대공이 좋은 선택이겠고요. 상황에 따라서 2순위 유물들도 선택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장신구는 치피를 올려주는 낙원 세트와 치확과 피증을 주는 살수토가 있는데요. 둘을 비슷하게 추천을 드리는데 성능은 낙원 세트가 더 좋기는 합니다. 이게 추공조합이 워낙 치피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만약 전광에 스파클이나 로빈 같은 친구들과 함께 한다면 살짝 치피 효율이 낮아져서 살수토가 더 우위인 상황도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유물을 사용하시면서 장신구만 바꿀까 고민하시는 경우에는 요거를 좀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고, 유물도 새로 조정을 하신다면 낙원이 올려주는 치피를 감안하셔서 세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세팅으로는 상의에서는 치명타 확률이나 피해, 신발은 공격력을 추천드리고요. 구체의 경우에는 광추에 따라서 속피증이나 공격력을 선택해주시고 매듭은 공격력을 추천드립니다. 부옵션에서는 치명타를 가장 우선으로 챙겨주시고 그 다음은 공격력을 추천드리고요. 목표로는 치명타 확률 75% 정도에 치명타 피해 160% 이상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치확은 행적의 전투 스킬 사용 시 10% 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받으면 85%가 되겠고요. 치피는 160에서 아군 버프 받으면 올라가기에 만족스러운 데미지를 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조합의 경우에는 현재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조합이고요. 딜러는 주인공인 경원에 버퍼에는 스파클을 추천드리고 대체로는 로빈이 있겠습니다. 또 한 자리 버퍼에는 정훈을 추천드리는데요. 사실 고점만 놓고 본다면 로빈이 들어오는 게 맞지만 사용감이 떨어지다 보니 스파클 정훈, 스파클 완매가 많이 사용됩니다. 조합 케어를 담당하는 자리에는 적의 제어리 디버프를 막아주는 부연을 추천드리는데 요즘에는 어벤츄린이나 곽향, 그리고 필살기로 정화를 시켜주는 링스 등 다양한 캐릭터가 들어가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A티어급 어지간한 컨텐츠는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한 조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아직은 뭐 나온 게 없지만 소환수 조합, 메타가 온다면 과연 경원이 어떻게 될지가 참 궁금한데요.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